작년에 유행했던 과일 메이크업 쿨복숭아가 있다면 올해는 이거예요, 여러분. 2026년에 메이크업 메인 컬러를 딱 하나 꼽아라? 웜 쿨 따지지 않는 저는 이거예요. 그래서 요즘 핫한 셀럽들은 이 메이크업을 안 하는 사람이 없다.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여러분, Happy New Year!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오지 않을 것 같던 2026년이 이렇게 밝았는데요. 1월 1일인 만큼 또 트렌드 영상 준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 보라돌이들 2025년 작년 한 해 잘 보내셨나요? 누군가에겐 좀 힘들고 지치는 한 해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겐 도약하는 한 해일 수도 있는데 지나간 일들은 좀 마음에 묻고 2026년은 더 무탈하고 평안한 그런 한 해가 되길 바랄게요. 늘 제 옆에 함께 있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는 이야기 꼭 하고 싶었고, 그래서 항상 새해면 꼭 하는 콘텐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트렌드 분석 영상이잖아요. 올해도 안 가지고 올 수 없다. 2026년에 이 메이크업 무조건 떠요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7가지 메이크업 트렌드를 좀 정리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자, 그러면 바로 보러 가볼게요. 일단 첫 번째, 2026년이 되면서 팬톤 컬러가 지정이 됐죠. 바로 클라우드 댄서. 차분하고 깨끗한 그런 편안함을 연상시키는 컬러가 2026년의 키 컬러로 지정이 됐는데요. 사실 여러분, 팬톤 컬러가 지정이 되면 패션의 컬러감이나 옷의 질감이 그거에 맞춰서 정말 많이 바뀌거든요. 근데 패션을 따라가는 게 뭐다? 바로 뷰티다. 패션과 뷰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잖아요. 그래서 올해 이 메이크업 무조건 주목하세요. 팬톤 컬러로 클라우드 댄서가 지정된 만큼 메이크업에도 무조건 영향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채도 빠지고 편안해 보이는 메이크업 룩입니다. 일요일 오전 세탁된 코튼향이 폴폴 올라올 것 같은 무드의 메이크업이 진짜 인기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화이티한 구름 필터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채도 빠지고 편안한 이런 컨셉들이 지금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 추세예요. 근데 여기서 채도가 빠진다는 건 뭔가 단순히 모브하거나 뮤트하다의 그런 개념이 아니라 흰빛이 반투명하게 필터 역할을 해주듯 좀 뽀송하고 포근한 컬러의 메이크업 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보통 이렇게 깨끗한 컬러감이 좀 메인 컬러로 키 컬러가 정해지면 메이크업도 양극화가 좀 되는데요. 굉장히 많이 덜어낸 메이크업이 유행하면 또 반대로 엄청 화려한 메이크업이 동시에 인기가 많아지는 거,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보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작년에 구운 메이크업이 유행을 하니까 아이시 메이크업으로 다월자 메이크업이 유행하는 것처럼. 그래서 fancy하고 맑은 생기 도는 색조 메이크업이 얼굴에 여백 없이 가득 채운 듯한 요런 maximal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마스카라의 존재감이 싹 걷어지면서 섀도우, cheek, lip의 부드러운 톤만 가볍게 맞춰서 깨끗하고 깔끔한 분위기가 돋보이는 채도 미니멀 메이크업까지. 그래서 아예 꽉 차거나 확실히 덜어내거나 이렇게 좀 극명하게 나뉠 것 같아요. 마치 메이크업을 란제리처럼 활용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란제리는 보통 몸을 좀 보호해주고 보정해주고 기본적으로 필수 내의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메이크업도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혈색과 생기를 피부톤에 맞춰서 최소한의 보정, 내추럴한 컬러감으로 깔끔한 꾸안꾸룩이 진짜 많아질 것 같아요. 클라우드 댄서 컬러가 굉장히 깨끗하고 부드러운 컬러잖아요. 이 부분을 엄청 잘 살릴 수 있는 메이크업 룩이 분명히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평소에 우리 보라돌이들 추구미가 좀 깨끗하고 깔끔한 그런 메이크업이다. 이번 클라우드 댄서 무조건 주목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좀 트렌드의 요소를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앞에서도 가볍게 언급을 했던 메이크업인데 지금 트렌드의 정점을 찍은 메이크업이죠. 바로 다 얼자 메이크업. 저도 최근에 요렇게 요 메이크업 했었는데 pale cool tone, 여쿨들이 활용하기 좋은 블루, 라벤더, 바이올렛, 화이트 계열의 컬러들을 활용한 메이크업은 2026년 봄 전까지 아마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icy한 컬러들을 이용해서 겨울의 특색을 좀 메이크업으로 살릴 수 있는 그런 룩이기 때문에 pale tone, 컬러 하이라이터 좋아하는 보라돌이들 있다면 지금 꼭 한 번이라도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서 아니 언니 이런 화보 메이크업을 제가 데일리로 어떻게 하고 다니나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포인트로 가져가야 되는 부분은 화보처럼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얼음 같은 분위기의 하이라이터를 활용해보거나 치크와 립을 쿨 핑크 계열로 맞춰서 메이크업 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한 포인트씩 무드를 내준다라고 생각을 해줘도 돼요. 그 화보의 컬러들이나 무드, 그 질감을 하나씩만 포인트에 접목해도 그냥 그 메이크업이 그대로 두드러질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누디 그레이시 라벤더입니다. 다 얼자에 이어서 요즘 이 컬러 정말 심상치 않은데? 2026년 이 컬러 무조건 봐야 돼요, 여러분. 요즘 이런 립 컬러 많이 보이지 않아요? 누디한 두유 베이지에 greyish 라벤더가 물든 듯한 이런 컬러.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초입 단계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2026년 SS에는 greyish 라벤더 컬러와 이 컬러들을 받쳐줄 수 있는 투명한 greyish 두유 라벤더 메이크업의 인기가 점차 점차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보라돌이들 중에서 회기가 들어가 있는 라벤더 컬러를 좀 좋아하는 여쿨 있다? 뮤트톤 있다? 이 컬러들 한 번쯤 꼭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최근 신상들 중에서 이런 무드의 컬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작년에 유행했던 과일 메이크업 쿨복숭아가 있다면 올해는 이거예요, 여러분.
바로 딸기, 스트로베리인데 이게 또 그냥 딸기가 아니라요. 크림 딸기, 누디 딸기 이 두 가지를 완전 집중해 주셔야 돼요. 보통 딸기 컬러 하면 토끼 메이크업도 많이 하고 메인 컬러가 핑크기 때문에 좀 화사하고 발랄한 그런 메이크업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올해 최근에 여돌들 메이크업을 좀 살펴보면 그냥 단순히 쨍한 그런 딸기가 아니더라니까요. 베이지 섞은 듯한 색 표현으로 베이지 깔고 그 위에 딸기 색조를 얹은 듯한 이런 밀키한 딸기의 분위기? 블러셔 자체는 채도가 있지만 전체적인 무드를 좀 누디하고 음영감 있는 화장법과 연결시켜주는 메이크업. 그래서 딸기의 누디 베이지를 약간 스무스하게 깔아주는 듯한 그런 메이크업이 인기가 점점 많아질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크리미한 분위기로 이 크림 딸기를 볼과 코의 여백을 그냥 싹 채워주는 그런 메이크업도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그냥 과즙미 있는 딸기가 아니라요. 딸기를 크림에 묻히듯 얼굴에 여백을 좀 꽉 채워주면서 소프트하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메이크업도 정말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5세대 여돌들의 메이크업을 살펴봤을 때 두 가지로 많이 나뉘는데 누드 뮤트톤 그리고 크림 딸기톤. 그래서 우리 보라돌이들 이 포인트도 같이 알고 가면 평소에 스트로베리 컬러들을 좋아했던 보라돌이들은 베이지나 누디 한 방울 좀 섞어서 메이크업을 하면서 즐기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누디 베이지가 나온 김에 갑니다. 올해 2026년은 누디톤을 완전 집중하자. 2026년에 메이크업 메인 컬러를 딱 하나 꼽아라? 웜 쿨 따지지 않는 저는 이거요. 메이크업 전체적인 요소에 누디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냥 멀멀 미지근 개념에서 좀 확장돼서 웜 쿨 할 것 없이 어떤 컬러든 베이지를 녹여낸 듯한 그런 메이크업 룩. 이게 핵심인데요. 원래 내 혈색은 살려주면서 누디 베이지가 베이스로 깔린 컬러의 메이크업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팬톤 컬러의 클라우드 댄서랑도 연관이 있다고 느끼는 게 누디하지만 간결하고 절제된 듯한 그런 베이지빛이 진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이 블러셔 립의 명도감이 너무 밝거나 어둡지 않고 중명도 중채도에서 웃돌기 때문에 메이크업 자체가 굉장히 평온하고 따뜻하고 뭔가 차분한데 혈색을 좀 담아있는 그런 누디 베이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2026년에 누디 이 키워드는 정말 다양하게 진짜 변화무쌍하게 그렇게 다가올 것 같고요. 보통 누디 베이지 하면 웜 톤들이 진짜 많이 쓰는 컬러잖아요. 근데 쿨 톤들 섭섭하지 않아도 돼요. 웜 쿨 상관없이 중요하다고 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쿨 뮤트 베이지가 또 심상치 않네요, 여러분. 쿨 뮤트 베이지는 작년 한 가을 겨울 넘어갈 때쯤부터 쿨 톤들이 베이지를 들고 일어났는데 라고 딱 느끼는 포인트가 있었는데 베이지, 모브 베이지 이런 컬러들이 점점점 수면 위로 올라가면서 인기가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모브 컬러를 쓰더라도 단순히 플럼 계열을 부드럽게 만드는 게 아니라 greyish, 베이지, taupe 베이지 같은 컬러들이 베이스로 깔리고 그 위에 쿨핑크를 좀 얹어주는 듯한 그런 메이크업. 특히 블러셔, 립에서 이런 톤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핫한 셀럽들은 이 메이크업을 안 하는 사람이 없다. 2025년 작년에는 모카무스의 영향으로 누드 브라운, 누드 초코, 약간 초코 보틀 이런 라인들이 인기가 진짜 많았잖아요. 근데 2026년 올해는 greyish brown, greyish 베이지, cool mute 베이지 이런 라인들 눈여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메이크업의 컬러들을 이용해서 셀럽분들이 진짜 너무 많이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 보라돌이들이 좀 알아두면 좋은 그런 포인트고, 그리고 마지막은 올해 복숭아는 작년과는 또 다르다. 작년 한 해에 봄, 여름에는 쿨 복숭아가 인기가 많았고요. 또 가을, 겨울에는 구운 복숭아가 인기가 진짜 많았잖아요. 올해 복숭아 이거 이거. 누디 쿨 복숭아입니다. 이게 여러분 구운 복숭아랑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구운 복숭아는 핑크보다는 피치 코랄의 비율이 더 많이 들어가서 베이지, 피치 코랄의 주황기가 올라오는 톤이라고 한다면 누디 복숭아는 핑크의 비율이 좀 더 높으면서 쿨 베이지, 쿨 복숭아를 섞은 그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블러셔가 포인트 되지만 채도가 쨍하거나 코랄의 주황기가 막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은은하게 누디 베이지가 좀 깔려 있는데 거기에 쿨 복숭아를 퐁 탄 듯한 그런 느낌? 그래서 요즘 뜨고 있는 색조 중에 하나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총 7가지 트렌드를 여러분들에게 싹 다 알려드렸는데요. 트렌드는 사실 뭐 꼭 무조건적으로 따라가야 된다 하는 그런 건 없어요. 그럴 필요도 없지만 눈에 익고 알게 되는 그런 간접 경험만으로도 내가 좀 다양한 컬러를 선택하는 데에 있어서 범위가 진짜 넓어지는 계기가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는 것만큼 보이듯이 이런 컬러나 트렌드도 알게 되면 훨씬 나의 견문이 넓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보라돌이들과 이런 트렌드 분석을 좀 공유하고 저도 공부하면서 정말 정말 메이크업에 대해서 더 깊이감 있고 밀도감 있게 알게 되는 그런 컨텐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메이크업 견문이 넓어지면서 보는 것도 좀 다양해지고 깊어지다 보니까 화장을 시작하거나 좀 좋아하는 그런 보라돌이들에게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진짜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2026년도 우리 보라돌이들 늘 제 옆에서 함께 해주실 거죠? 저도 우리 보라돌이들 너무너무 애정하기 때문에 초심 잃지 않고 올해도 열심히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혹시 아직 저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꼭 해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며칠 뒤에 만나도록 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